오늘 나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이 무엇일까 두 번째 시간을 통해서 오늘 여러분에게 그 말씀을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일 1부 예배 때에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목적으로 부름을 받았느냐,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무엇의 부르심에 그 일을 감당하기를 원하시느냐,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한 번쯤은 다들 생각들을 해보셨을 거라고 제가 믿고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직분으로서 부름을 받았느냐, 그 사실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신자로 부르셨다라고 하는 이 부름은 우리 모두의 공통적인 기본적인 근본적인 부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목사나 선교사나 교사나 찬양사역자나 집사나 장로나 권사로 부름을 받아서 충성을 하기 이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에 따라 거룩한 신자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름에 대한 그 목적대로 살지 아니하면 결코 그 사람은 교사로 부름을 받았지만 목사로 부름을 받았지만 하나님 나라는 갈 수 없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가지고 우리가 어떤 사역을 완성하는 것보다 구원의 완성을 이루어 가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근본적인 문제다. 그래서 우리가 그 문제에다가 훨씬 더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야 되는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부름을 받은 자의 올바른 자세라고 오늘 주일 일부 예배 시간에 말씀드린 것을 오늘 여러분에게 먼저 간략하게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어쨌든 간에 우리가 이런 공통적인 부름, 다시 말하면 신자로 부름을 받았다라고 하는 이 사명을 절대적으로 우리가 잘 감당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걸 잘 감당하지 못하면은 세 번째로 우리가 어떤 오류에 빠지게 되느냐 하면, 하나님의 신자로 부름에 대하여 합당하게 살지 못하는 자를 성경에서는 배교한 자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여러분, 배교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 다 아시죠? 배교라는 것은 타 종교로 개종을 하거나 예수님을 부인하는 상황을 우리가 배교라고 하는데, 근데 사실 이런 것만 배교가 아니고 보잘것없는 우리를 불러서 오늘 주일 일부 예배 때도 말씀을 확인했습니다마는, 우리가 이렇게 신자로 부름을 받기 전에는 우리에게는 소망도 산 소망이 아니고 죽은 소망에 불과했고, 그리고 하나님의 그 말씀과 언약에 전혀 상관이 없는 그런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그런 자를 불러서 죄 가운데 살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죄 가운데 살지 아니하도록 그런 부름에 합당한 삶을 살도록 우리가 우리를 불렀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부름에 합당한 살지 못하는 그 삶 자체가 하나님이 보실 때는 배교나 다름이 없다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1장 6절 말씀 열어보세요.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 쫓는 것을 내가 이상히 여기노라. 이 구절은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한 이야기인데요. 하나님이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불러주신 그 부름에 대한 이유에 대해서 바울이 뭐라고 설명하느냐 하면, 하나님이 너희를 부르신 것은 하나님께 합당한 일을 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너희를 불렀는데 왜 너희들은 이 합당한 삶에서 자꾸 이탈하느냐, 그걸 지금 지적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를 하나님의 합당한 삶을 살도록 불렀는데 합당한 삶을 살지 못하고 이탈하는 것을 배교라고 본 거예요. 갈라디아 5장 7절에도 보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너희가 다름질을 잘 하더니 누가 너희를 막아 진리를 순종치 않게 하더냐. 이게 지금 배교라는 거죠. 5장 16절로 내려가 볼까요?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쫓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의 소욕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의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니라. 육체의 일은 현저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술수와 원수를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불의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그러니까 부름에 합당한 삶에서 이탈하는 것을 배교라고 지적하면서 이렇게 배교하는 자는 결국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일을 하지 못하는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주일 1부 예배 때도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르신 그 부름은 우리가 가장 근본적으로 신자로 불렀다는 것. 신자는 합당한 삶을 사는 거예요. 주님이 나를 불러주신 것에 대해서 합당한 삶, 신자로 불러주신 합당한 이유가 뭐예요? 그전에는 천국이라고 하는 것이 상관없이 살았는데 이제는 천국을 위해서 살아라고, 구원을 받는 존재가 되라고 우리를 신자로 불러줬으니까 하나님 나라에 갈 자들은 당연히 하나님 나라에 갈 자로 부르심에 대하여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 당연한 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 바울의 복음이 우리에게는 가장 정확한 복음인 거예요. 하나님 그리스도의 복음에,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라. 이거는 우리에게 가장 정확한 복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목사이기 때문에 그렇게 사는 게 아니고, 집사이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게 아니고, 안수 집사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게 사는 게 아니라 그 모든 것을 다 뒤로 하고 하나님이 나를 신자로 불러주셨기 때문에 합당하게, 그리스도에 합당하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이해가 되시죠? 집사니까 그렇게 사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의 신자로 우리를 불렀기 때문에 그렇게 사는 것은 당연하다는 거예요. 자, 데살로니가후서 2장 13절, 주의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이런 부름에 합당한 삶을 살아서 주님 보실 때에 배교하지 않는 자, 합당한 삶에서 이탈하지 않는 자, 그런 믿음의 성도들로 살아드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부름에 대하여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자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청함을 받은 자가 아니고 그 청함을 받은 자들 중에 택함을 입은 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부름에 합당한 삶을 사는 자는 청함을 입은 자가 되고, 이 부름에 대하여 합당한 삶을 살지 않는 것은 그 부름에 여전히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모르고 사는 사람이니까 그냥 청함을 받은 부류의 무리 속에 들어있는 거죠. 오늘날 많은 성도들 가운데에 나를 신자로 불렀다라고 하는 이 근본적인 사실을 인정하지 않고 복음으로 다져지지 않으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이 신자로서의 삶에 대한 어떤 목적이나 이런 어떤 복음이 굉장히 약해 빠져 있다 보니까 그냥 교회 안에 있으면 다 본인들이 신자인 줄 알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신자로 불렀다라고 하는 이 부름에 대한 소명에 대한 자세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가 오늘 성경을 다 찾아서 확인했지 않습니까? 이 신자로서 합당한 삶을 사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합당한 삶을 사는 자만이 청함을 받은 자 중에 택함을 입은 자예요. 택함을 입은 자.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어떻다고 말씀하셨어요? 적다라고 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신자로 부름을 받아서 마땅히 근본적으로 최초부터 합당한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다. 이런 믿음의 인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만큼 적다는 거예요. 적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부르심에 대하여 합당한 믿음의 삶을 사는 그 필요성에 대하여 청함을 받은 부류에 들어가 있지 말고 청함을 받은 부류 안에, 저와 여러분들은 택함을 입은 부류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4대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한계시록 3장 1절 열어보세요. 4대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진 이가 가라사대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너는 일깨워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그러므로 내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를 생각하고 지키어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적같이 이르리니 어느 시에 네가 임할는지 네가 알지 못하리라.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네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합당한 자인 연고라. 신자로 부름을 받은 사람으로서 내가 신자로 부름을 받았기 때문에 여기에 합당한 삶을 사는 자, 요 합당한 삶을 사는 자만이 흰 옷을 입은 자고 요 흰 옷 입은 사람이 몇 명뿐이다 라고 말한 이 사실을 우리가 잘 명심해야 돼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청함을 받은 자는 많고 이렇게 택함을 입은 자는 적을 수밖에 없다니까요. 왜? 신자로 부름을 받은 사실에 대해서 복음이 너무 희미해요. 약해 빠져 있어요. 그러니까 전부 다 집사로서만 살라고 그러고 장로로서 살라고 그러고 권사로서만 살라고 그러지 신자로서 살라고 하지 않는다니까요. 이게 그냥 근본적인 문제예요. 그러니까 모두 다 택함을 입은 자들, 청함을 받은 자들이 전부 다 집사로, 권사로, 장로로, 교회 뭐 찬양단으로, 성가대원으로, 안내위원으로, 주차위원으로 이렇게 전부 다 청함을 받은 자로만 살라고 그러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신자로 살아야 돼요. 신자로. 하나님을 우리를 부르신 가장 큰 그릇은 신자의 그릇으로 우리를 택하신 거예요.
아멘. 그 신자의 그릇 안에 우리를 목사로, 교사로 해야 할 직임을 다르게 하셔서 그 신자의 믿음의 바탕 위에 그것이 세워져야 한다는 사실. 그래서 우리는 합당한 자의 연고, 이 연고 안에 들어있는 택함을 받은 자, 이런 부류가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처음에 하나님으로부터 성도로, 하나님으로부터 신자로, 하나님으로부터 자녀로 이렇게 부름을 받아서 청함을 받았단 말이에요. 그리고 난 다음에 청함을 받은 우리가 이제는 뭐 해야 돼요? 택함을 입어야 되는데 거기에 합당한 삶을 사는 자가 되어야만이 이제 택함을 받는 부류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청함을 받았다가 이제는 어디로 들어가야 돼요? 택함을 입는 자. 청함을 받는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다. 우리가 이 말씀을 정말 명확하게 잘 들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교회의 목적은 성도 수가 될 수가 없어요. 결국에는 청함을 받은 자는 많다 했다니까 주님의 관심은 청함이 아니고 뭐예요? 택함이에요. 택함. 택함이라고요. 무조건 사람이 많이 모이는 교회, 아니면 교회 안에 이것저것 프로그램들이 많아가지고 유익을 주는 교회를 우리가 거기에 주목할 것이 아니라 올바른 것을 선택을 해야 돼요. 올바른 것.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이 뭔지를 선택을 해야 돼요. 뭐가 더 중요한지를 선택해야 돼요. 사복음서를 보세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을 여러분 아무리 읽어보세요. 예수님은 사람을 모으는 일에 한 번도 사역을 한 적이 없어요. 오히려 사람들만 많이 모이는 곳에서는 사람들을 거의 다가 예수님이 쫓아내다시피 하셨어요. 제발 좀 나를 그만 따라와라. 너희가 나를 왜 따르려고 하는지 너희가 이유를 아느냐. 그리고 무조건 나를 따른다고 해서 다 되는 게 아니다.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이런 이야기들을 해가시면서 주님은 오히려 무리들을 쫓아내고 흩어버리려고 하셨지, 사람을 끌어모으는데 주님은 한 번도 사역을 한 적이 없어요. 그 중에 잘 따르는 자들에게 제자들의 조건을 툭툭 제시하잖아요. 예수님의 관심은 청함이 아니에요. 청함이 아니라고요. 예수님의 관심은 택함이에요.
교회에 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교회 와서 내가 어떤 사람으로 주님 앞에 서느냐가 이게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사도 바울 역시도 사람들만 모으는 숫자가 아니라 실제로 영혼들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뒀어요. 모이는 사람에게 관심을 둔 게 아니라 영혼들을 구원하는 데 있어서 훨씬 더 관심을 가졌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11절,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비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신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니까 이 합당이라는 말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성경에. 합당히, 합당히, 합당히. 그러니까 우리를 천국 가려고 보낸 부름을 받았는데 너는 이제부터 천국 가야 되니까 천국 갈 사람답게 살아야 돼. 그러면 우리가 그렇게 부름을 받았다면 천국에 갈 사람답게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합당한 삶을 삽시다. 예, 빌립보 2장 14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하나님의 어떤 자녀로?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러니까 달음질이 헛될 수도 있고 수고도 헛될 수가 있다는 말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열심히 달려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열심히 무조건 수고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달음질과 수고가 헛되지 않도록 하라, 이렇게 하는 말씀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니까 바울의 관심은 청함이 아니었다니까요. 청함이 아니었어요. 택함을 받은 자가 합당한 삶을 살도록 하는 것. 바울은 거기에다가 훨씬 더 많은 중점을 두고 성도들에게 그걸 가르쳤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도들을 위한 바울의 기도에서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흠이 없이 설 수 있도록 그렇게 바란다는 내용이 자주 자주 등장한 것은 지극히 당연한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서 3장 13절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데살로니가서 5장 23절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또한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그러니까 전부 다 뭐예요? 흠이 없이, 흠이 없이, 합당하게, 흠이 없이, 합당하게 계속적으로 똑같은 말을 반복해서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모든 사용한 단어가 전부 다 신자로, 성도로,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을 받은 것에서부터 이 단어를 사용한 거예요. 장로, 권사들에게 이 단어를 사용한 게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자녀로, 신자로, 그냥 그리스도인으로 그렇게 처음부터 부름을 받았을 때부터 이들에 해당되는 사항의 단어가 이런 단어였다니까요. 이게 기초적인 건데 사실은 교회 안에서 이 복음이 장로들만 할 수 있고 권사들만, 굉장히 교회를 오래 다니고 믿음 신앙생활을 오래 한 자들만 이렇게 할 수가 있지, 아유 이걸 어떻게 우리가 할 수 있어? 복음이 이렇게 교회 안에서 치부가 되었다는 겁니다. 이게 좀 잘못된 거예요. 사실은 그리스도의 신자로, 자녀로, 성도로 부름을 받았을 때부터 지금 사용한 단어가 온전하게, 흠이 없이, 거룩하게, 이런 단어들을 자꾸 지금 사용하는 걸 보십시오. 사실 복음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정확하게 가르쳐야 되는데 이 복음이 교회 안에서 진짜 너무너무 기본 바탕이 희미해졌다니까요. 그러니까 엉망진창으로 살면서 집사가 되어 있고, 엉망진창으로 살면서 권사가 되어 있고, 장로가 되어 있고, 교회 성가대하고 찬양대하고, 이게 다 전부 다 다름질하도 헛수고라는 거예요. 다름질하더라도 다 헛수고라는 거예요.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왜 헛수고를 합니까? 헛수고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여러분, 바울이 이런 말을 합니다. 이런 성도들이 바울이 목회하면서 바울 자신에게 그런 성도들이 같이 있어주는 것이 면류관이라는 표현을 했어요. 바울이 그런 성도들과 함께 신앙생활 하는 것을 오히려 바울은 면류관이라는 표현을까지 썼어요.
그러니까 청함을 받은 성도들보다 택함을 입은 성도들이 있는 것이 바울에게 있어서, 자기 자신에게 있어서 면류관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다고요. 자, 빌립보 4장 1절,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그런 성도들을 바울이 뭐라고 표현했다고요? 면류관이랬어요. 면류관. 에? 그런 성도들을 바울이 면류관 같은 성도님들이라고 표현을 했다고요. 데살로니가서 2장 19절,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러면서 뭐라고 말했냐? 그의 강림하실 때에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예. 강림하실 때에 주 앞에서는 너희들이 면류관이다, 이런 표현을 했다니까. 올바르게 양육된 성도들이 있느냐 없느냐, 여기에 따라서 목회자는 앞으로 받게 될 면류관과 상급이라는 것입니다. 목회자는. 그런 의미에서 저는 우리 교회가 전 세계 그 어느 교회 못지않은 면류관이 가장 많은 교회라고 저는 자부합니다. 자부합니다. 예? 자부해요. 그리고 앞으로 더 좋은 신자들, 더 좋은 부름을 받은 성도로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여러분들을 저는 응원합니다. 적극 응원합니다. 이제 결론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해서 지금까지 살펴봤어요. 근데 그 부르심에 대해서 한 가지 더 주목해야 될 것이 있어요. 에베소 4장 4절 말씀. 몸이 하나이요 성령이 하나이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입었느니라. 골로새 3장 15절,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평강을 위하여 너희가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또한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몸은 하나입니다. 절대로 나누어질 수 없죠. 근데 우리는 한 몸으로 부름을 받았어요. 그죠? 그러면 이 한 몸이 나눠질 수 있어요? 나눠질 수 없죠. 그래서 고린도서 12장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에 지체가 많으나 한 몸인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자나 다 한 성령으로 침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이 말은 성령이 우리를 하나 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에베소 4장 3절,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힘써 지키라. 그럼 뭘 지켜야 되느냐? 잘 들으세요. 성령은 진리의 영이죠. 복음과 진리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진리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되죠. 그렇다면 주의 종이 전하는 설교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하나가 될 수 있는 기회를 얻어야 되겠죠. 자, 요한복음 10장 16절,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저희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 같은 부름을 받았고 신자라고 하는 직분을 가지고 합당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똘똘 뭉쳐서 하나가 돼야 되고, 진리로 하나가 되어서 그 진리 안에서 나눠짐이 없이 온전한 하나가 되어서 주님이 강림하시는 그날까지 신자로서의 신분을 가지고 거룩하게 온전하게 이루어갈 것을 주님 우리에게 요구하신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께로부터 부름을 받은 부름에 대한 소명이라는 거죠. 이 부름에 대해서는 흐트러짐이 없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목사님, 집사님, 장로님, 권사님 누구나 할 것 없이 우리가 이런 부르심에 대하여 부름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다 한 성령으로 하나가 된 마음을 가지고 믿음으로 달려나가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